자, 백구십구 번 에프이티가 에프티 마이너스 티분의 이 일에서 이, 이에서 사라고 돼 있어. 일에서 이, 이에서 사라고 돼 있는데 음, 얘를 두 배를 해야지 이런 모양 비슷한 거 나올 거거든. 그러면 어, 쌤 같으면 얘를 바꾸는 게 맞아. 그래야지 이에서 사가 만들어질 것 같아. 그래서 에프엑스 대신에 에프엑스 대신에 요거 넘겨서 에프이엑스 더하기 x분의 이를 집어넣자고. 자, 그러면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분의 에프이엑스 더하기 x분의 이가 될 거고, 맞지? 어, 요걸 변형을 시켜야지 뭐 비슷한 모양이 나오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나눌까? 어. 그러면 일에서 이까지 x분의 에프이엑스 더하기 일에서 이까지 x제곱분의 이 dx 이렇게 될 거야. 이게 사라는 건 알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엑스를 t라고 바꾸는 거지. 음. 그러면 비슷한 모양 나오지 않냐 이거지. 이엑스를 t로 바꾸면 이 디엑스가 디티니까 dx 대신에 이분의 일 넣을 거야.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고 일 넣으면 이, 이 넣으면 사, t, 맞지? X 대신에 이분의 일 t 이렇게 넣겠지. 그럼 이건 없어져. 이렇게 dt 이렇게 고쳐지네. 그지? 이거 고쳐지고 이쪽 거를 적분 마시면 되네. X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플러스 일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. 마이너스 x분의 이 될 거고 적분한 거야. 일에서 이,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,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, 빼주면 일 되거든. 얘가 일. 그러면 얘는 이거 두 개 더한 게 사잖아. 그래서 얘는 삼이라고 할 수 있겠다.